어, 전포동에 위치한 이즈더네임이라는 카페인데요. 래퍼 빅원님이 운영하는 카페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는 공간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저희가 깊이 고민을 해봤는데 디자이너 관점에서는 입구 동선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원래 차고지 입구였던 입구를 그쪽 방향으로 옮겼어요. 그러면 이 사거리 공간 전체가 광장처럼 나의 마음속에 점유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전략이 들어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알크루에서 디자인을 하고 있는 홍이사입니다. 저희가 앞선 영상들을 통해서 공간 경험들을 평준화하거나 아니면 좀 다양하게 만들어서 선택지를 제공하는 방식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공간 내에 다양한 이벤트들을 제공을 하고 경험의 고점도 높이고 하는 활동들이 결국은 공간 내에 있는 경험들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고 이를 통해서 공간의 가치, 나아가서 운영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저희가 조금 딱딱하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더 편안하게 구체적인 사례 하나를 가지고 깊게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저희가 작업했던 공간인데 어, 전포동에 위치한 이즈더네임이라는 카페인데요. 래퍼 빅원님이 운영하는 카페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공간에 적용된 전략들이 되게 괜찮은 것들이 많았어서 이 전략들을 돌아보면서 공간 경험들이 실제 매장의 운영 그리고 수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전략이 들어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사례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동선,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입구 동선의 조정이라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동선 계획, 뭐 동선에 따른 평면 계획 이런 말들을 되게 쉽게 하는데 동선을 고려해서 설계를 해야 된다, 동선에 불편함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들이 어쩌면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사실 동선을 만들고 사람들의 움직임을 유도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동선 내에 어떤 작은 요소 하나만 있더라도 그걸 통해서 사람들의 행동이 바뀌기도 하고 또 동선이 하나만 어긋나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 이즈더네임 같은 경우는 부산의 메인 상권, 특히나 좀 젊고 힙한, 뭐 다시 말해서 트렌드에 좀 민감한 젊은 연령층들이 왔다 갔다 하는 전포동 상권에 위치를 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전포대로에서 전포동으로 올라가는 초입, 그 안에 좀 큰 사거리 코너 일 층에 위치한 공간이에요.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도 아, 위치가 꽤 괜찮네, 입지가 좋네 이런 정도는 누구나 떠올릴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가 바뀌기 전에 원래도 같은 카페 업종이었습니다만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는 공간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럴까 저희가 깊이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가 생각하기에 디자이너 관점에서는 입구 동선에 가장 큰 문제가 있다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원래는 이제 입구가 정면 중앙, 그러니까 사거리가 있으면 사거리 코너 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어, 사거리에 있는 카페가 사거리 쪽에 입구를 내는 게 뭐가 어떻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뭐 맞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평지, 뭐 아니면 도보로 통행 가능한 되게 넓은 광장이라거나 아니면 차량 통행이 하다못해 불가능한 곳에 있었다고 하면 저희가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위치가 약간의 오르막, 그리고 차량 통행도 굉장히 많은 곳이라는 게 문제가 됐었어요. 입구가 정면 중앙에 좀 정직하게 있다 보니까 사거리 주출입구가 단순히 그냥 통행만 하게 되는 공간으로 인식이 됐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올라오는 길이 어 약간의 경사가 있다 보니까 또 불법 주차를 하는 차량들도 워낙 많아지고 뭐 쓰레기를 불법 투기를 한다거나 이런 문제들이 꽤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매장을 운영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신경 쓰기는 사실 어렵잖아요. 원래 차고지 입구였던 꿀을 그쪽 방향으로 옮겼어요. 그쪽이 이제 옛날엔 차를 대는 공간으로 이용이 되다가 그 전에 카페를 운영할 때 거기를 막아서 가벽으로 되어 있었던 공간인데 저희가 여기를 다시 열어서 입구를 그쪽 방향으로 옮겼어요. 사거리 방향 공간을 안팎에서 이용할 수 있는 소파 좌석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출입구가 경사로 쪽으로 이동을 하고 사거리 면이 앉을 수 있는 가장자리이자 전이 공간, 그러니까 안과 밖의 경계 공간이자 시야는 열려 있고 활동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다 보니까 안쪽에서 이용하는 사람, 그리고 바깥쪽에서 이용하는 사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강아지를 데리고 왔다면 밖에 앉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면서 사거리 쪽 방향에 머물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사거리 공간 전체가 광장처럼 나의 마음속에 점유가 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심리적인 점유 같은 것들은 애착을 만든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떤 특정한 공간에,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경계 공간에서 뭔가 내 자리 같은 느낌이 들게 된다면 그 공간에 대한 애정도나 돌봄의 정도가 올라간다 라고 이론적으로 얘기는 하거든요. 어, 그런 이제 나만이 아는 유니크한 경험을 만들어주면서 재방문 의사도 높이고 자연스럽게 입구 동선 쪽은 또 확보가 되고, 이러면서 주차 문제 같은 것도 해결할 수 있도록 입구 동선 하나를 바꿔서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오히려 넓은 사거리 공간을 심리적으로 우리 공간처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 되게 중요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상업 공간에서는 어떤 대세감에 대한 이슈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사람이 사람을 부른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관용어처럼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체류 인구 자체가 다음 체류를 유도하고 또 분위기와 밀도를 키워요. 왜냐면 이게 예측 가능하기 때문인데, 우리가 처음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가게에 혼자 먼저 앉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어, 다시 말해서 저희가 사거리 면, 가장 노출이 많은 면에 가시적인 체류를 유도함으로써 이런 효과들을 유도하기도 하는 부분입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출입 동선이나 픽업 동선이 이제 실내와 실외를 가로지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바깥쪽에 앉아 있다가 어쨌든 커피를 받으러 갈 때는 다시 입구 쪽으로 이동해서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아니면 안쪽에 있다가 누가 불렀으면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가벼운 통과 흐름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뭔가 활동도 많이 일어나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상업 활동을 좀 자극하는 효과를 가져오기도 하거든요. 더불어서 이제 야외 좌석에 대한 활용이 가능하니까 전포동에 이제 사람 많고 거기 지나다니다가 친구를 우연하게 마주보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이런 느슨한 상호작용 같은 것들이 사회적인 효과를 만들어내면서 이 공간은 단순히 카페가 아니라 점포 입구에서 친구를 기다리고 뭐 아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는 일종의 소셜 플라자 효과로 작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뭐 입구 동선 하나를 바꿔서 장사가 엄청 잘 된다 라고 말하기 어려운 많은 전략들과 의도들이 또 추가로 반영되어 있지만 어, 이거를 간단히 요약하자면 첫 번째, 입구를 이동시킴으로써 단순히 통과만 하는 공간이었던 사거리를 머무름의 공간으로 만들어서 다양하고 유연한 만남과 활동을 유도하고 입지의 문제를 좀 어느 정도 해결했다라는 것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로 요즘의 도시 상업 공간, 특히나 다 비슷한 형태로 지어지는 신축 상가들에서는 보기가 어려운 광장과도 같은 공간을 만들어서 이 전포동이라는 메인 상권으로 들어가는 입구에서 어, 이 지역에서의 소셜 활동의 거점으로 기능하도록 이 공간을 개소했다는 거에 목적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런 기능들을 좀 더 추가적으로 보완할 수 있도록 지하 공간 같이 상대적으로 여유로운 공간에는 좀 편안한 좌석, 뭐 소파석이라거나 뭐 아니면 이 책상이 살짝 높아서 노트북 작업할 때 편하다거나 친구를 기다리면서 작업할 수 있도록 뭐 전기 콘센트를 충분히 많이 준다거나 이런 섬세한 보완들도 들어감으로써 피크 시간이 아닐 때에도 수요를 만들어서 이런 off-peak time 때의 수익대까지 챙겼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즈더네임이라는 구체적인 카페 사례 하나를 살펴보면서 저희가 공간 경험을 풍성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디자인 전략 중에 동선에 집중한 한 가지 전략을 조금 더 깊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공간 디자인이라는 게 단순히 심미적인 치장이 아니라 움직임을 만드는 일이고 서비스, 그리고 배경, 뭐 행동 경제까지 여러 요소들이 맞물려 움직이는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거든요. 이게 이런 부분에서의 이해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 또한 재미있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